시험 공부하는 유형. 오늘은 진짜 집중해서 공부해야지. 야, 시끄러워. 나 공부하는 거 안 보여? 시끄러워서 공부에 집중이 안 되잖아.
어, 미안.
다시 집중하자. 야, 김두현, 내가 시끄럽다고 했지?
아, 미안. 조용히 할게.
X, Y. 야, 시끄럽다고 진짜.
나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냥 손만 쥐었어.
숨도 쉬지 마.
시험이 4일 남았네. 내일 수학을 하고 모레 영어를 하고 그 다음날 국어를 하면 오늘 놀아도 되잖아. <laughs>
야, 너 공부 안 해?
나 게임할 건데?
우리 3일 뒤에 시험인데?
하루에 한 과목씩 하면 시간은 충분해.
으이구, 그러니까 네가 전교 236등 하는 거야, 바보야. 공부 시작해볼까?
너 뭐해?
보면 모르냐? 나 공부 준비 중이잖아.
아,
공부를 잘하려면 먼저 주변을 깨끗이 해야 돼. 공부를 잘하려면 먼저 학용품 정리부터 해야 돼. 공부를 잘하려면 청결해야 돼. 자, 이제 공부를 시작해볼까?
아, 나 밤새 공부해서 너무 힘들어.
우와, 너 공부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.
23페이지부터 53페이지까지 달달 외웠어.
시험 범위 22페이지까지인데?
뭐?
너 뭐해?
책에 있는 지식을 머리에 담는 중이야.
그게 돼? 야, 너 무슨 형광등을 그렇게 쳐다봐?
이렇게 하고 문제를 보면 답이 보이게 돼 있어.
무슨 말이야?
보기 1번부터 5번 중에 불빛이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게 정답이란 얘기지.
아, 그렇구나.
23번 문제 정답은 3번이다.
그거 정답 1번인데?
어?
뭐해?
중요한 거에 밑줄 치는 중이야.
아, 나도 좀 보여줘.
그래.
이거 뭐가 중요한 거야?
다. 명량해전이 몇 년도에 일어난 거지? 명량해전 발발연도가 1597년도. 어? 명랑핫도그가 왜 나오지?
어?
우와, 명랑핫도그 진짜 맛있겠다. 케첩이랑 머스타드랑 설탕이랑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 우와, 쯔양 핫도그 잘 먹는다. 우와, 팝잇 나도 눌러보고 싶다.
명량해전에서 거기까지 간 거야?
너 지금 손톱에다 뭐 하는 거야?
조용히 해. 지금 컨닝페이퍼 만들고 있잖아.
아,
이제 물병에다가도 써야 돼.
책상에다가는 안 써도 돼?
시험날에 자리 바꿔서 그건 안 되지.
아, 그렇구나.
이제 교탁 앞에다가 쓰면 끝이다. <laughs>
그 정성이면 공부를 하는 게 낫겠다.
재미찌롱. 아, 벌써 시험이야. 공부 하나도 못했는데.
어?
이번 시험은 망했다. 포기다, 포기야.
시험 아직 한 달이나 남았는데?
한 달 가지고 어떻게 시험 공부를 해. 난 포기야.
폭이 엄청 빠르네.
재미찌롱. 야, 넌 꿈이 뭐야?
나 디자이너. <laughs>
야, 그럼 그림을 잘 그려야지. 공부는 필요 없어.
아, 그런가?
그럼 공부할 시간에 그림이나 그려.
아, 그래야겠다.
오케이. 라이벌 제거 완료.